망고 뒤로 가. 뒤로 가.
잠시의 여유를 갖고
옳지. 또 뒤로 가. 뒤로 가. 옳지. 슉.
다시 다시.
망고 뒤로 가. 옳지. 뒤로 가. 뒤로 가. 망고 옳지. 간다.
리기 덕분에 위기를
옳지. 망고 뒤로 가.
겨우 대사관에 도착했지만 이미 습격당한 대사관.
뒤로 가. 뒤로 가. 옳지. 뒤로 가. 옳지. 뒤로 가. 뒤로 가. 옳지. 뒤로 가.
셔넬 경이 탐색당한 스카일러가 따로 행동하게 됩니다.
짜증내면서 가. 간다. 뒤로 가. 뒤로 가.
불을 켜고 발견한 이상한
아, 못 참았어. 어, 귀여워.
들어가고 바깥을 살펴보러 이동합니다.
뒤로 가. 옳지. 뒤로 가. 옳지. 슉슉슉슉 슉슉슉슉 슉슉슉 슉슉슉 슉슉슉. 망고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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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간다. 기다려.
기다리기엔 너무나 촉박한 시간.
뒤로 가. 옳지. 뒤로 가. 옳지.
어느새 포위당했습니다.
뒤로 가. 옳지. 뒤로 가.